네, 안녕하세요. 이임티비입니다. 어, 다우지수가 금요일장에 네, 이백육십팔 포인트 하락을 했죠. 나스닥은 육십삼 포인트 상승을 했고, 어, 그래도 오늘 우리나라 지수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삼십오 포인트 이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코스닥은 오늘 그동안 많이 올라가가지고, 네, 십일 포인트, 네, 조정을 보이고 있네요. 어, 제가 일요일 방송에 네, 얘기를 했죠. 네, 코스피 지수는 네, 올라가고 올라가야 된다고 했죠. 어, 다우 지수는 내려가도 좋다고 했잖아요. 어, 해외 차트 다시 한번 보면은, 어, 다우 지수, 네, 다우 산업지수 어, 내려가도 걱정하지 말라고 했죠. 네, 내려가야 차라리 좋다고 했습니다. 왜냐면 계속 올라가는 것보다 올라가면 더 부담이 되는 거예요. 어, 때가 되면 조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내려가면, 어, 더 좋고 우리나라 지수는 올라가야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다우지수하고 만난다고 했잖아요. 만나가지고 손잡고 같이 이제 올라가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오늘 코스피 지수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뭐 지수가 빠진다 해가지고 겁먹고, 다우지수가 빠진다 해도 겁먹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심리가 무너져서는, 어, 여러분들이 매매에 실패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투자는 네, 심칠기삼이라고 기술이 암만 좋아도 심리가 네, 아, 무너지면 소용없습니다. 심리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심칠기삼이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고수는 심칠기삼이 아니라 심구기일, 네, 심리가 구로 네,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주식에서 백억, 천억 벌으신 분이 그랬잖아요. 심리가 구로 본다고 그분은. 아, 그렇기 때문에 심-, 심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심리에서 무너지면은 주식이든 파생이든, 어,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결국엔 종합주가 차트를 보면은 금요일장에도 네, 아, 미국 주식이 빠졌는데도 상승을 했고, 오늘도 또 미국 주식이 빠져도 또 상승을 보이잖아요. 네. 아, 이번에는 제가 지수를 계속 네, 거의 뭐 정확하게 맞추고 있습니다. 어, 어제 그 교육 받으신 분도 아, 이번 이벤트 기간 교육 참 삼 일, 어, 십삼 일 날하고 이십 일, 이십일 일, 네, 아, 무사히 잘 마쳤는데, 이번 배우신 대로 네, 지수가 움직이고 있죠. 네, 아, 지수부터, 지수 보는 것부터, 차트 보는 것부터 해가지고 종목 보는 거, 아, 모두 다 교육을 했는데, 이번에 하여튼 교육 받으신 분들은 네, 엄청난 그, 아, 정보를 입수를 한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아, 그걸 잘 활용을 해가지고 네, 하여튼 투자에 성공을 하기를 바랍니다. 네, 투자는 단순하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복잡하게 하면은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단순하게 해야지. 지수도 여러분들 그 종합주가지수 교육한 대로 네, 훑어보면 그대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아, 배운 대로 잘 활용을 하고 어, 심리에서 너무 무너지지 말고 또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어, 욕심 부리고 어, 무리한 투자라면 또 심리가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네, 차분하게 기본 어, 투자금 수익 날 때까지는 아, 조심하게 해야 됩니다. 제가 얘기했지만은 처음 시작하신 분들 제일 어려운 게 천만 원 가지고 시작해도 일억 만드는 게 최고 어렵다고 했죠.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일억 가지고 오억 만드는 게 제일 어려워요. 네, 오억부터는 십억도 쉽고 십억은 이십억은 더 쉬워요. 그리고 오십억 가지고 백억은 더 쉽습니다. 백억 가지고 이백억, 천억은 더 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 여러분들이 처음에, 예, 처음에는 어느 정도 기본, 어, 운영자금 될 때까지는 욕심 부리지 말고 차분하게 네, 아, 매매를 하는 게 네, 좋다고 했습니다. 네, 오늘은 뭐 지수가 좋으니까 아, 올라가는 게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코스닥 지수가 내려가서 어, 내려가는 게 더 많아요. 지수는 아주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도 어, 거래소도 내려가는 게 더 많습니다. 내려가는 게 오백 개가 넘고 올라가는 건 삼백 개. 아, 코스닥은 뭐 내려가는 게 팔백 개가 넘고 올라가는 건 오백 개 정도 이렇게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볼 때는 네, 하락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 지수는 지금 뭐 삼십육 포인트나 네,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뭐 종목을 보면은 네, 그 네, 아이오케이가 오늘 뭐 상한가 쳤었죠. 네, 이천오백이십 원 상한가 쳤다가 아, 지금은 또 약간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천사백이십 원에 네, 거래가 되고 있네요. 아, 아이오케이하고 희림은 제가 얘기를 했죠. 네, 그 고점에 이천사백 원, 네, 이천사백 원에 물리시면 추가 매수 안 해도 그냥 들고 있으면은, 아, 대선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했는데, 아, 희림도 수익을 줬고, 어, 아이오케이도 결국에는 오늘 뭐 수익 내고 나오셔서 또 후원하신 분도 계시고, 또, 어, 본전에 나온 분도 계십니다. 추가 매수 하신 분은 수익이 많이 났고, 천사백 원대에 안 하신 분은, 어, 수익이 네, 별로 없네요. 네, 희림하고 아이오케이는 결국은 또 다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한 종목, 두 종목 다 회복을 하게 되면은 몇 종목 안 남았으니까 나머지도 여러분들 어, 추가 매수 단계 오면 추가 매수를 하고, 그리고, 어, 신규 매수, 네, 없는 분들은 신규 매수를 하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세원이 실은 좋다고 했는데 오늘도 또 급등해가지고 결국에는 천삼백 원 돌파했죠. 천삼백삼십 원까지 갔다가 현재는 천삼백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네, 팔백팔십 원 아래에서 네, 매수를 하라겠는데 벌써 수익률이 이 정도 되면은 네, 사백, 사백오십 원이 올라갔으니까 아, 벌써 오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난 거네요. 저점에서 천이백 원대에서는 전에, 예, 강력하게 매도를 하라고 했고, 다시 또 팔백 원대 왔을 때는 매수를, 네, 하라고 했습니다. 아, 제대로 대응을 하신 분은, 네, 수익이, 네, 엄청나게 많이 난 거죠. 어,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네, 천오백 원이라고 했죠. 네, 천오백 원까지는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가에 잡으신 분들은 일부만 매도하고 일부는, 네, 천오백 원까지, 아, 고집을 피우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우전자는 오늘, 어, 이십 원 올라가가지고 삼천삼백오십, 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한번 급등이 나온 뒤로, 네, 빠지질 않죠. 네, 안 빠지면 좋다겠죠. 어, 세원이앤씨도 그랬고, 여기서는 급등이 나왔다 바로 주저앉았는데 지금은 주저앉지 않기 때문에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 최고점이 사천 원이죠. 네, 사천 원까지, 어, 바라보고 있으면 될 것 같네요. 네, 이천육백 원대 성우전자, 아, 매수하라고 했는데, 아, 지금 많이 올라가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광페인트, 조광페인트 같은 경우도, 어, 또 팔천 원 찍고, 네, 팔천 원 찍고 또 팔천오백 원까지 올라왔네요. 네, 또 구천 원 넘어가면은, 어, 일부 매도하고, 아니면 상황 봐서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전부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대응을 하면 되고, 어, 또 저점까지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네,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겠죠. 한번 올라오면 잘 저점은 장이 좋으면 안 가니까, 아, 팔천 원 초반대에서, 어, 매수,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넥스트아이도 지금 천삼백 원대 왔으니까 최저가가 천이백 원대죠. 네, 분할로 매수, 네, 가능한 시점까지 와 있네요. 넥스트아이. 아, 넥스트아이도 네, 안심종목에 들어가기 때문에 테마도 있고 여러 가지로, 어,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요즘에는 장이 안 좋고 또 수익 내기가 어려운 장이라, 아, 제가 뭐 유튜브에서도, 어, 거의 모든 종목을, 어, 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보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픽셀 플러스, 픽셀 플러스는, 아, 칠천 원 찍고 다시 또 급등이 나와가지고 이것도 뭐 아주 잘 버티고 있죠. 네, 저번에는 만 원에 전부 매도를 시켰는데 칠천 원에 매수해가지고 전에 다시 또 칠천 원까지 빠졌다가, 아, 지금은 이제 만 천 원까지 왔네요. 만 천 원까지. 이 종목은 뭐 제가 장기로 보유하면은, 네, 갈 길이 좀 남았다 이렇게 봤는데, 아, 삼만 뭐, 삼만 원에 거의 뭐 이만 오천 원, 뭐 삼만 원에 등록된 회사이기 때문에, 아, 다시 삼만 원까지도, 네, 장기 투자로는 보여지는 거죠. 어, 회사는 멀쩡한데, 예, 주, 주식만 빠졌기 때문에, 아, 다시 또, 어, 더 올라갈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아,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 아마 농사도 질 수 있고 여러 가지 유리하지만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리스크가 어느 정도 발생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분할로 조금씩, 네, 매수를 해야 되겠죠. 어, 주식은 항상 올라가면 올라간 만큼의 리스크가 발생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이 완전 배짱을 부릴 수가 있지만 많이 올라가신 분, 올라갔을 때는 배짱을 못 부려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네, 조금씩, 아, 매수를 해야 되겠죠.
네, 오프라인 교육 뭐 이벤트는 끝났고, 네, 다음 달 십이월 달은 어, 십이월 십팔일 날, 네, 십이월 십팔일 날, 아, 교육이 있습니다. 어, 미리 신청하지 않으신 분은, 네, 아, 제대로 그 주식을 좀 배워가지고 해보시고 싶으신 분은, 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번에 교육도 했지만은, 네, 주식은 단순하고 쉽고, 어, 배워야지 하나만 가르쳐줘도 열 개를 알 수 있는 그런 교육이거든요. 아주 쉽게, 네, 아, 교육을 하기 때문에 완전 주식 초보자들도 한번 교육을 받으면 고수의 영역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네, 그런 교육은 없습니다. 네, 없고, 어, 교육 받으신 분들, 아, 금방 뭐 알아듣고, 어, 엊그저께 교육 받으신 분들도, 아, 엄청난 교육이라고, 네, 얘기를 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 헤지는, 어, 조금 일찍 매도한, 매도를 했는데, 그래도 수익 많이 나신 분은, 네, 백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냈고, 팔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어, 오늘 뭐 수익이, 수익률이 아주 뭐 다변화예요. 뭐 조금 내신 분도 있고, 많이 내신 분도 있고, 제가 매도 금액을 딱 정해줬어야 되는데, 어, 매수하는 금액이 다 틀려가지고, 어, 매도 금액을 정해주지 않았는데, 아, 칠십오 원에 잡으신 분은 수익이 많이 났고, 백이십오 원에 잡으신 분은 수익이 좀 덜 나고 그렇네요. 현재 이백사십 원인데 좀 일찍 파는 건 있습니다. 그렇지만 칠십오 원에 제가 백이십오 원에 잡으라고 했다가, 아, 칠십오 원에 지금 안 잡으신 분 잡으라고 했는데 칠십오 원에 잡으신 분이 없어요. 두 분밖에. 네. 추가 매수 하신 분도 한 분인가 두 분밖에 안 되고, 어, 회원이 백 명이 넘는데, 아, 제가 이엘더블유를 엄청나게 뭐 손해보게 한 것도 없고 대박을 보게 해줬어도 너무 하는 분이 없네요. 하는 분이 너무 없어요. 네. 아, 제가 그래가지고 이번에 제가 리딩을 사실 하면은 제가 단타를 못해요. 솔직히 얘기해서. 거기 막 카톡 답장 제가 엄청 바쁘거든요. 단타를 하려면은 코스피 지수를 쳐다보고 분봉 차트를 봐가면서 기회를 봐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 걸 하지를 못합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어, 좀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많이 해야 되는데 한 백 명이면 최대한 아무리 못해도 이십 명, 삼십 명, 오십 명은 해야 되는데 저번에 팔십 명일 때에도 이엘더블유 하실 분 설문조사 했을 때 오십삼 명이 나왔거든요. 오십삼 명이. 지금 백 명이니까, 어, 예를 들어 설문조사를 한다면은 예를 들어 한 육십삼 명은 나오겠죠. 그러면은 최소한 거기에서도 절반이면 한 삼십 명은 해야 되는데 이거 뭐 열 명도 안 되니 하시는 분이, 네, 하여튼 간에, 아, 의욕이 생기지가 않네요. 의욕이.
칠십오 원에 과감하게 잡으신 것 같은, 같으면은 아침에 백 원 이상에서 시작했으니까 먹었으니까, 아, 만약 버텼다면은 지금 삼백 퍼센트 수익이 넘은 거죠. 삼백 퍼센트 수익이. 백이십 원에 잡으신 분들도 반도박 이상 났다가도, 원래 이엘더블유는 그런 거예요. 반도박 났다가도 더블 막 두 더블씩 먹고 팔 수 있는 게 제가 이엘더블유라고 했잖아요. 오 원 뛰기, 십 원 뛰기 하는 게 아니라고. 오 원 뛰기, 십 원 뛰기 하면 그건 몸 버립니다. 제가 그 교육할 때도 몇 번 얘기했지만은 이렇게 크게 먹는 거예요. 먹을 때는 크게 먹고, 어, 그리고, 어, 좀 까먹더라도 견디고 추가 매수 할 수 있을 때는 하고, 손절할 때는 또 손절을 과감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오 원 뛰기, 십 원 뛰기 해가지고 어떻게 돈을 법니까? 벌 수가 없지. 백 번 해가지고 백 번 다 성공하면 그것도 돈을 벌죠. 그렇지만은 그렇게 될 수도 없고, 열 번 성공하고 한 번만 실패해도 다 손실 보는 겁니다. 몸만 버리는 거예요. 절대로, 네, 그렇게 해서는 대박을 볼 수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흐름을 알고, 어, 흐름을 읽어가면서 하면은 손실을 크게 봤다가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아, 이엘더블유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그런 걸 알고 좀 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 심리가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특히 손실 봤을 때 너무 심리가 무너져 가지고 카톡으로 자꾸 질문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머리가 아파요. 그래가지고 크게 먹기를 못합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저도 심리가 있어요. 아무리 고수가 아니라 고수 할아버지라 하더라도 심리가 있기 때문에 너무 카톡으로 질문을 많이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다 보면은 요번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번도 그렇고 거의 반도박 났다가 다 수익이 엄청 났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저도 이제 본전 근처 오게 되면 매도시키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제가 손절하라고 할 때까지는 좀 손실 받더라도 차분하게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대박이 나오잖아요. 대박이 매번 그러잖아요. 어, 바로 대박 날 때도 있고 손실 났다가 수익 날 때도 있고 그런 거지. 어, 조금 손실 난다고, 어, 막 뭐라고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제가 못해요, 리딩을. 아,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할 때 되면은 추가 매수를 하고, 어, 그리고, 어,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 기다릴 줄 모르는 분은 주식을 하면 안 됩니다. 주식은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어, 또 재수 나쁘면 몇 개월 기다릴 수도 있는 거예요. 주식 농부, 주식으로 몇백억, 몇천억 버는 사람들은 기본 삼, 사 년입니다. 기본 삼, 사 년 기다리는 게. 교육 때 봤지만 진짜 엄청난 대박을 줬잖아요. 안심 종목이. 그런 분들은 기본 삼, 사 년을 웃으면서 기다리는데 여러분들은 몇 개월을 못 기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큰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어, 좀 안 가면 좀 차분하게 기다려야 되고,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좋은 종목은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어, 나쁜 종목은 손절을 해야 되겠죠. 손절 안 하면, 예, 큰일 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어, 여유자금이 있으면, 네, 추가 매수도 하고, 주식은 여유자금을 안 하고, 어, 내일 모레 쓸 돈, 다음 달에 빼야 될 돈 뭐 이런 거 나오면 뭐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올라가면 좋지만은 주식이 항상 그렇게 입맛에 맞게 어, 이렇게 해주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빠진 아이오케이만 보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주잖아요. 추가 매수 했어봐요. 대박이지. 네, 천사백 원에 샀으면 지금 천 원을 먹은 거예요. 천 원을. 신규 잡으신 분들은. 그리고 추가 매수 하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이천사백 원. 아이오케이는 뭐 고점에서 단타를 몇 번 이것도 수익을 받다가 결국에는 물린 분이 있는데 팔아가지고 파신 분도 있고, 마지막 제가 팔으라고 했을 때 다 파신 분은 괜찮은데 못 팔으신 분이 다 물렸어요. 못 팔으신 분이. 그래가지고 만약에 천사백 원대 추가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네, 평균 단가가 어, 엄청 내려오겠죠. 네, 한 천, 한 육백 원, 한 천육백 원, 천팔백 원 정도. 그럼 지금 팔아도 육백 원 수익이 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추가 매수 못하면 기다리면 되는 거고, 여유가 있으면 추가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안심 종목이 하는 거지, 안심 종목이 아닌 거는 추가 매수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어, 스타플렉스는 오늘 다시 또 네, 올라가죠. 올라가가지고 한번 음봉 나와서도 오일선이 깨지 않기 때문에 아직 뭐 하락은 아니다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어, 오늘 다시 올라가서 네, 팔천 원, 팔천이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칠천팔백육십 원에 어, 거래가 되고 있네요. 사천 원 초반대에서는 네, 무조건 매수하라고 해서 수익을 몇 번 봤던 종목이죠. 구천 원까지, 육천 원까지 수익을 봤던 종목인데 다시 한번 또, 어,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많이 빠진 건 추가 매수하고 또 기다리면 되고, 어, 한일화학은 다시 또 올라가죠. 만 칠천 원대 왔네요. 근데 만 육천 원을 깼다가, 어, 만 육천 원까지 내려왔다가 또 만 칠천 원, 천 원이 올라갔습니다. 이번에는 만 오천 원까지는 오진 않죠. 워낙 여기서 급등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주 최저점까지는 네, 기대하면 약간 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 육천 원 초반대부터, 어, 매수를 하면은, 아, 됐을 것 같네요. 만약에 내려간다면 다시 또 어, 만 육천 원 초반에서 매수를 하고, 뭐 지금도 뭐 매수해도 사-, 상관없지만, 아, 좀 빠지면은, 네, 아, 추가 매수 생각하고, 네, 들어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동일제과가 뭐 그래도 오늘 약간 올라가고 있는데, 아, 내일 추가 매수가 돼요. 내일, 내일 추가 매수가 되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아, 추가 상장, 참, 추가 상장이 되기 때문에 내일 추가 상장이 되면은 조금 빠질 수가 있어, 다시. 네, 그때 빠지고 약간 조정이 들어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동일제강도 네, 안심 종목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네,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해지 수익 나가지고 후원해주신 분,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또 아이오케이 후원해주신 분들, 네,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주식 투자하면서 어려움이 좀 있으신 분들은, 네, 주저 마시, 주저하지 마시고, 어, 어, 상담 문의를 하세요. 제가 아는 데까지는 최대한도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모르고 하면은 희망이 없다겠습니다. 장이 좋아도 희망이 없어요. 장이 나쁘면 아주 뭐 그건 더 희망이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알고 하면은, 어, 제가 오프라인 교육 때 얘기했지만은 승률이 구십 퍼센트, 모르고 하면 실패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하늘과 땅 차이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는 제대로 알고, 네, 해야 됩니다. 아, 이엘더블유 파생도 마찬가지예요. 어, 주식의, 아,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을 모르고는 절대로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제가 매번, 네, 어, 실패하지 않는 이유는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을 읽을 줄 알기 때문에, 아, 그런 거지, 막연히 뭐 운으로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운으로는 수익을 내도, 어, 한두 번이지 계속 낼 수가 없어요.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어, 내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